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오늘의 상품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 출석부 보상 받고, 오늘의 상품이 이제 최근에 크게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 거신의 심장 용봉주 열 개, 백신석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다섯 번 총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거신의 심장 모래시계 이백 신석이고요. 총 열 번의 구매가 가능하고요. 풍성한 비밀금고가 삼백 신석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총 열 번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홍몬비금 청신석이, 천신석이고요. 총 네 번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진화석은 삼십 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삼십 개가 한 묶음입니다. 어, 백신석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총 오십 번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고귀한 보화상자 월석 백 개, 선단 백 개, 영석 천 개, 영단 천 개, 삼백 신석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총 열 번 구매가 가능하고요. 저걸석 결정은 삼십 개 한 묶음이고요. 고정가격 백 신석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총 오십 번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천곤강 백 개가 한 묶음이고요. 이천오백 신석에 총 세 번에 이제 구매가 가능하고요. 어, 자, 기존에 저희가 소개를 좀 많이 해드리긴 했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소샵에 가서 신석 쪽에 가신, 신석 상점 쪽에 가신다면 멤버십 전용을 클릭을 해보시면, 자, 이벤트 다시 멤버십 전용, 여러분들의 거신의 심장이랑 용봉주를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는 있지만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소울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야지만 혜택이 있습니다. 소울 멤버십은 여기 없나요? 소울 멤버십이 한 달에 이만 원 정도 하는데요. 여러분들 뭐 구매를 하실지 마실지는 어, 본인이 선택을 하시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이만 원입니다. 뭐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그거 궁금하시면 한번 눌러보시기 바라고요. 그냥 단순하게 이 물건만 구매를 하실 거면은 여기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장기간 블레이드 앤 소울을 하실 계획이 있다 하시면 이걸 하시는 걸 무조건 추천드리되 어, 잘 생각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고요. 풍성한 비밀금고는 오천 금을 기본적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다섯 란에는 확률적으로 한 군데 거만 나옵니다. 천신석이 나오실 수도 있고 만금짜리 다섯 개가 나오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홍몬비급은 여러분들이 K를 눌렀을 때 이제 스킬 포인트를 하나 올릴 수가 있는 거고요. 어, 무료로 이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 현상수배 주화죠. Shift H를 눌러서 이 현상수배 주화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매일매일 일 퀘스트를 하셔가지고 이 필드보스 잡는 일 퀘스트 있죠? 현상수배 주화 사십 개짜리 요거를 하셔가지고 이제 동부섬 용문객잔에 가서 교환을, 저는 보통 여기 가서 하거든요. 구월 도는 음악이 너무 칙칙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어, 용문객잔에 가서 어, 교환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구월도는 또 필드가 넓은데 옵션을 어떻게 하셨느냐에 따라서 또 다 인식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범위를 넓게 거기가 좀 렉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어, 그래픽카드 과부하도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여기 오셔가지고 기류씨한테 어, 홍문비급을 매주 하나를 교환을 하실 수가 있어요. 계정당 한 개입니다. 부캐는 교환 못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약간 좀 꼼수를 드리자면은 현상수배 수호보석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환을 무조건 하셔서 분해를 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그걸 이 경매장 갖다 팔 수 있으니까. 아니면은 본캐에 쟁여놨다가 나중에 뭐 오성이랑 합쳐서 뭐 육성을 만드셔도 되는데요. 제가 이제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캐릭당 일주는 뭐 본캐도 바꾸시고 부캐도 바꾸실 거예요. 근데 어 홍문비급 같은 경우에는 계정 전용이기 때문에 부캐로 바꾸셔서 본캐로 우편을 보내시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왜 그런지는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현상수배 수호보석함 같은 경우에는 계정당 한 주에 두 개를 교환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해를 무조건 하실 거면 부캐로 교환해서 어, 분해를 하세요. 이것도 좀 이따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이 보석들을 한 나중에 상위 보석으로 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본캐로 교환을 하시고요. 자, 왜 그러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 현상수배 도화, 북방설원 도화, 현상수배 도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목이랑 풍도도 있고요. 특히나 이 두 개가 가장 모으기가 힘드실 거예요. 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끈기를 갖고 열심히만 하시면 충분히 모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아래쪽 두 개는 하다 보면 이제 멘탈이 나가시는 경우가 대다수고요. 그냥 신경을 끄고 살면은 멘탈 나가실 일이 거의 없고요. 근데 이거를 계속 까야 됩니다. 왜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구월도나 뭐 북방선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년, 이 년을 이제 등록을 해서, 등록을 해서 여러분들이 능력치를 올리는 거고요. 북방 대륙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좀 종류가 워낙 많아서. 백청산맥은 뭐 금방 하죠. 여기 얼마 안 돼서 뭐 금방 하고요. 꾸준히만 하면. 그다음에 구월도 설악은 굉장히 해자스럽게 어 단 약간 간소화를 해서 업데이트를 해줬기 때문에 여기 뭐 금방 하고, 여기 뭐 저 이 주 만인가 삼 주 만에 어 스트레스 그렇게 많이 안 받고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 천목 도화 상자랑 풍도 도화 상자가 왜 멘탈이 나가냐면요. 이건 이제 이에스씨 눌러서 도감 쪽 이에스씨를 눌러서 만상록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컨트롤 M. 컨트롤 M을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컨트롤 M 잘 어, 자주 누르는 키도 아니고 여긴 잘 안 들어가니까요. 여기 있는 것들을 이제 모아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모으기가 쉽지 않느냐? 어, 예를 들어 이 천둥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세 개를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거래 불가가 없기 때문에 어, 경매장 뭐 갔다. 잠깐만. 거래되는 건가? 제대로 봐야지 여기서. 아, 이거 거래되는 거네요. 경매장 뭐 갖다 파셔도 상관은 없고요. 근데 아까 전에 현상수배 쪽에 이제 가보시면 컨트롤 U를 눌러서 여기 가보시면 대다수가 다 한 개입니다. 물론 뭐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식으로 있는 것도 있지만 대다수는 하나만 모으면 끝이 나요. 뭐 일 단계짜리도 많으니까. 특히 뭐 설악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단계만 하면 끝이고 뭐 북방에는 뭐 이, 삼 단계도 있지만 어쨌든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대다수가 막 세 개, 다섯 개 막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냥 거의 뭐 관심을 끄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다 하겠다? 저는 엔드 컨텐츠가 이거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게. 그럼 이걸 왜 만들어놔서 하기도 힘든데 라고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긍정적으로 보면요. 그냥 이걸 신경을 안 쓰시면 됩니다. 언젠가 하겠지. 뭐 천천히 하다 보면은 그냥 조금씩 쌓여요. 나도 모르게 어디서 먹었는지. <laughs> 그리고 소울 멤버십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하나씩 주고 저걸 도화 상자. 그래서 뭐 경매장에 거래되는 거 갖다 팔아도 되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다가 능력치 올려도 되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골머리가 아픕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때. 그렇기 때문에 어 최대한 이거를 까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능력치들이 올라가는 것들. 본캐로는요. 그렇기 때문에 부캐에서 홍보급을 아마 우편으로 보낼 때 돈이 들 수가 있거든요. 제가 돈이 얼마 드는지 확인을 못했는데 어 많이 들 수도 있고 적게 들 수도 있긴 하거든요. 어쨌든 요거 좀 잔머리를 쓰자면은 본캐를 정말 적극적으로 육성을 하실 거면은 본캐로만 도화상자 까고 부캐로는 수호보석함을 까서 분해를 해서 그거를 본캐로 보내던가 뭐 이동시키던가 하시고 홍문비급도 부캐로 까셔가지고 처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건 캐릭터당 한 주기 때문에 어, 본캐로 무조건 까시고요. 난 다 귀찮다. 본캐도 안 키워. 그냥 나는 본캐로만 나는 그냥 한 캐릭터만 할 거야 하시면은 도화상자를 조금 포기를 하시고 밑에 거를 무조건 까시고요. 그 다음에 도화상자는 이제 천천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가 이 정도면 홍문비급 좀 팁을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진화석 같은 경우에는 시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 금이고요. 어, 요즘에는 뭐 무기 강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변환해서 고급 진화석 도박이죠. 고급 진화석 도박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진화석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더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무기 강화할 때 저희가 전에도 한번 확인했었는데요. 잠시만요.
이제 영강 천공강이에요. 이제 저단의 무기를 강화할 때 기준으로 진화석이 들어가고요. 뭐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 진화석은 그렇게 요즘에 쓸모가 아예 없습니다. 아니면은 아까처럼 뭐 변환해 가셔가지고 진화석으로 검색하신 다음에 진화석을 도박을 하셔가지고 고급 진화석이 나오면은 그거 갖다 파시는 거죠. 확률입니다. 이거 도박이에요. 이런 방법이 있는데, 근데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비추드립니다. 왜냐? 어, 지금 가격을 보면은 네 개죠? 네 개 하면은 뭐 칠백 금이라고 쳐요. 칠칠육. 그럼 칠칠육 금으로 칠칠육 금으로 이제 천 금을 버는 겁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칠백 금을 투자를 해가지고 뭐 넉넉하게 팔백 금이라 칩시다. 팔백 금 쳐서 천칠백 금 가량을 버시는 겁니다. 근데 이걸 왜 추천을 하지 않느냐? 고급 진화석이 비쌀 때 하시면은 괜찮아요. 와, 이것도 좀 싼 건데 옛날에 이제 더 비쌌을 때가 많으니까. 예를 들어 뭐 고급 진화석이 뭐 한 삼천 금 올라간다, 뭐 이천오백 금 이렇게 간다. 그럼 도박을 해서 한번 팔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지금 고급 진화석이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뭐 무기 올릴 때밖에 안 필요한데, 무기는 올릴 사람들은 이미 다 올렸고, 뭐 가끔 이제 저처럼 막 십팔 강, 십구 강 애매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진짜 한번 날 잡고 쟁여놔, 쟁여놨던 돈을 다 쓰면서 막 고급 진화석 뭐 한 뭐 백 개 사가지고 한 번에 강화를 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잘 안 쓴다는 거죠, 고급 진화석을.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걸 도박을 해서 갖다 파시는 거는 좀 요즘 상황에는 좀 맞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제 결론은 뭐냐? 어, 최대한 이거는 이제 신석으로 구매하시기보다는 상점에서 좀 골드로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니면 신석이 남아돌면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아니면은 풍성한 비밀금고를 구매하셔가지고 차라리 대박을 노리셔서 그 돈으로 어, 진화석을 돈으로 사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잘 나왔다는 가정하에요. 잘 생각해보시고 구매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귀한 보화 상자는 최근에 저희가 시세를 안 봤기 때문에 한번 살짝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 영단이 요즘에 너무 싸졌네요. 그죠? 영단 뭐 육십 분. 어? 육십구 분이면은 엄청나게 싼데 저는 좀 많이 쟁여놔가지고 어. 자, 육십 분에서 일 금을 넘어가질 않네요. 아예. 최, 최저가가 오십구 은, 육십 은이니까 지금 육십구 은이면은 충분히 사고도 남을 만한 가치가 있네요. 그죠? 수량도 좀 적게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영석. 현재 사 금 삼십오인데요. 전 삼 금 때 좀 많이 사놨거든요. 삼 금에서 사 금 사이에. 자, 보면은 최근에 삼 금, 삼, 이, 이팔팔, 이 점 구, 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가장 비쌌을 때가 이제 오 점 오구. 십이월 이십육일?
어제 새벽에 좀 많이 구매하신 분들이 계셨나? 오늘 혹시라도 쓸모 있을 일이 있을까봐? 라고 좀 아마 추측이 되는, 아니네요. 그냥 물량이 많이 없었나 보네요. 거래량이 적은 거 보니까, 그죠? 만약에 거래량이 십이월 육일에 엄청나게 많았다면은 점검을 대비해서 엄청나게 매입을 한 걸 수도 있는데 오일날 이미 많은 거래량이 있었네요. 일단 유저 수가 당연히 많았겠지만 오일이 구매, 어? 아니네? 아, 이때가 오일날에 점검을 대비해서 많이 구매를 해놓으신 걸 수도 있겠네요. 육 일은 그냥 급하신 분들만 좀 구매를 하신 것 같고 물량이 많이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비싸도 구매를 하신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월석. 월석 현재 육십 금이고요. 어, 최근에 사십칠, 오십, 오십삼, 사십구, 오십오, 어, 사십구에서 오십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장 비쌌을 때 칠십이에서 칠십육인데요. 월석은 그냥 뭐 싼 때 구매를 미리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좀 쟁여 놓으시는 게, 저도 한 천 개 정도 사놨는데요. 뭐 저렴하면 하나 사고 한 묶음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쟁여놨는데, 뭐 그래봤자 한 오십오에서 육십 사이에 좀 많이 샀어요. 엄청 저렴하게 산 것도 아니고요. 왜냐면은 월석은 획득처는 많이 없는데 사용되는 데는 많잖아요. 일단 여기 전기작 하는 데부터 쓰-, 들어가는데, 전기작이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모든 부위를 다 전기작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다 월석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월석은 뭐 부족하면 부족하고 비싸면 비쌌지 싸질, 싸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단. 선단도 마찬가지로 월석이랑 비슷하게 사용처는 많지만, 어, 수급을 하기가 좀 편하죠. 던전에서 나오고 내가 혼자서도, 어, 던전을 돌면서 뭐 뺑이를 돌아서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뭐 비싸질 일은 크게 없고요. 이십칠 금에서 삼십 금 사이고요. 가장 비쌌을 때는 삼십사에서 사십이 금 정도인데요. 어, 삼십이면 충분히 거래할 만한, 어, 가격이네요. 음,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월석 결정을, 적월석을 좀 보도록 하고요. 육십오 골드고요. 어, 최근에는 사십, 오십, 일. 일은 잘못 올리신 것으로 추측이 되니까 패스하고요. 사십에서 오십 사이에 저렴하게 판매가 됐고요. 비쌌을 때는 팔십육, 구십삼 정도의 거래가 됐네요. 어. 저걸석도 이제 월, 어, 월석이랑 좀 비슷한 시세 느낌인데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그냥 다 사재기를 싹 다 해서 뭐 이 페이지까지 싹 다 구매를 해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최저가는 칠십 금인 거죠. 근데 여기까지 다 구매를 해. 싹 다 해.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최저가가 칠십이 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누가 얼마만큼 구매를 했느냐에 따라서 거래량이 요즘 말로 이제 케바케라는 말을 많이 쓰죠. 케바케입니다.
던전 도는 사람들은 늘 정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유저 수가 얼마만큼이 있느냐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저걸석은 한정적이잖아요. 물론 그 사람들이 던전을 도는 만큼 더, 저걸석이 나오진 않죠. 거기서도 이제 확률로 상자를 까야지 나오는 거니까 거래가 되는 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올 수 있는 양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중요한 건 이제 누가 얼마만큼 사가느냐죠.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뭐 십육 강이 세 개다. 근데 뭐 로또에 당첨됐다. 그럼 뭐 지금 뭐 볼 거 있습니까? <laughs> 얼마 하던 말던 뭔 상관입니까? 그죠? 그냥 다 질러버리는 거죠. 뭐 이거 뭐 오 페이지까지 뭐 다 사버리는 거죠. 뭐 개당 백이건 이백이건 뭐 그죠? 그런 것처럼 이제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시는 분들은 급하게 파실 필요 없고, 사시는 분들은 형편에 따라서 돈이 많으면은 그냥 막 구매하시고요. 돈이 없으시면은 뭐 굳이 구매하지 마시고 차라리 던전 돌아서 천천히 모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만약에 신석이 남아돈다! 그러면 뭐 구매하시고요. 그다음에 천공강 같은 경우는 이제 던전 열심히 돌아서 뺑이로 얻으시는 방법이 있고요. 이벤트로 뿌리는 걸 어, 열심히 모아놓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소울패스에서 어, 두 번째 거죠. 이번에 나온 게 소울버스트에서 핵심 보상으로 이제 천오백 개의 천공강을 캐시로 얻으실 수가 있고요. 뭐 무료로도 충분히 얻으실 수는 있기 때문에 어, 요거 부지런히 하셔가지고 액세서리 착용이랑 던전 클리어 이 단 이상 하는 거 부지런히 하셔가지고요. 무료로 주는 거 꼭 얻어놓으시기 바라고요. 어, 이제 소울패스의, 소울패스가 오늘 업데이트 된 거죠. 이거 간략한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이게 지금 캐릭터마다 따로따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료로 최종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천곤 진화석 결정이 최고예요. 최고 좋은 아이템. 그러니까 본 캐릭터로 천곤 진화석 결정을 하나 얻어놓고 또 부캐릭터로도 천곤 진화석 결정을 얻어서 본캐로 우편으로 보내는 겁니다. 우편 가격은 제가 확인을 못했지만 비쌀 수, 비쌀 수도 있고 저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캐로도 이거를 얻어서 본캐로 보내는 거예요. 또 부부캐로도 얻어서 이걸 본캐로 보내고 계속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본캐에 이제 몰아주기를 해서 본캐를 강하게 강화를 하는 거죠. 무기 강화를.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굳이? 왜? 본캐도 지금 할 거 많고 블레이드 앤 소울에 할 게 너무 많아서 내가 맘만 먹고 뭐 이십사 시간 동안 할 거 찾아서 해도 다 하기도 모자랄 판에 뭐 포화란 빼기만 돌아도 거기 있는 거 다 사는데도 뭐 시간 엄청 걸리잖아요. 일주일에 그거 다 살려면 뭐 다 사시는 분 잘 없겠지만 뭐 살 수 있으면 사면 좋죠. 충분히 쟁여놓을 만한 좋은 재료들이 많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뭐 이 단을 뭐 열 바퀴씩 다 돌고 뭐 이것도 뭐 액세서리 다 껴서 부캐들한테 부캐들을 다 돌려서 이걸 얻어서 본캐로 보낸다고? 그럴 바엔 본캐 키우고 말지. 이런 좀 부정적인 생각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본캐를 일단 열심히 해서 끝내실 건지, 아니면 부캐에도 뭐 저걸석 결정은 뭐 필요 없으실 수도 있어요. 천공강은 물론 뭐 나중에 개종귀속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제 개전귀속이 되는 천공진화석 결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캐도 열심히 키우시는 분들은 본캐로 좀 몰아서 본캐로 좀 보내서 몰아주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곤진화석은 이제 지금 메모리 하나도 없는 거죠. 천곤진화석은 뭐 한 이만 금에서 한 오만 금 사이 정도 하고요. 고단에서 나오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제 수요와 공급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던전에서 천군진화석 결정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천군진화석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천군진화석은 거래가 되는 거고 결정은 거래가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사실 이 아이템은 뭐 있으면 무조건 좋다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부캐에서 저 모든 퀘스트를 다 완료해서 본캐까지 보내준다, 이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뭐 시간 대비 효율성은 굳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뭐 생각을 해보시고, 시간이 남아돌고 요즘 뭐 일도 안 하고 있고 뭐 여유가 있다 하시면 뭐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내가 뭐 좀 일도 하고 있고 뭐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 뭐 데이트도 해야 되고 뭐 나는 애가 있다 하거나 뭐 나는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부캐까지 하시는 거면 하시는 데까지만 하지만 뭐 굳이 이거 뭐 다 챙겨서 깨는 거는 뭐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시간 대비 효율성이라는 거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의 상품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고요. 그리고 소울패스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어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번 주에 뭐 그래도 뭐 소울패스 하나 생겨가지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우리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뭐 뭐 다 받을 수는 없지만, 저는 이거는 뭐 구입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뭐 다 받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공짜로 주는 것도 좀 있으니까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뭐 그래 뭐 다음 주 대규모 업데이트 한다고 하는데 뭐 그 전에 뭐 이것저것 생기니까 그래도 공짜로 주니까 <laughs> 뭐 받아놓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